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포도 종이를 한번 싸 볼 건데요. 자, 이게 제가 몇 개를 이렇게 싸 보았는데요. 야, 이거 싸는 것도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경험이 없으니까 하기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게 공간이 넓어야 되는데 좁은 데서 이렇게 좀 몇 개 싸 보았는데요. 엄청 힘듭니다. 그래 가지고요. 우리 집사람이 지금 서울 갔는데, 병원 갔는데 자기가 와서 싼다고 나보고 싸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한번 아침에 약을 쳐놓고요, 봉지를 한번 싸 보았는데 엄청 힘드네요. <laughs> 자, 포도나무가 두 개인데요. 이제 심은 지 2년째입니다. 첫 해는 한 나무에 한두 개씩 이렇게 달렸었는데, 자, 올해는 그래도 많이 달렸습니다. 그래 가지고요, 포도 종이를 한번 싸 볼 건데요. 이게 막 제대로 이렇게 일자로 쫙 뻗어 있으면 좋은데 저 파이프 같은 데 막 걸려 있고 이래 가지고 또 나무끼리 서로 엉겨도 있습니다. 그래 요걸 띄니까 막 포도알이 떨어지고 그러네요. 자, 준비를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도 봉지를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 봉지는요, 양양시장에 가서 이렇게 사왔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렇게 핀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철사로 된 건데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벌려서요, 잘 보이는 쪽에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걸리적거려 가지고요, 좀 걸리적거리는 건 따주고요. 이렇게 오물에 넣어서요, 끝을 모아서 여기 철사로 된 거를 이렇게 돌려서 감싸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뺑글뺑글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자, 이쪽 나무를 다 싸야 되는데요. 아까 좀 몇 개 싸다 보니까 힘들어서요. <laughs> 힘들더라고요. 자, 카메라가 잘 보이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작업을 몇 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이렇게 걸어 두고요. 봉지를 하나씩 꺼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나무가 사이에 공간이 있으면 좋은데요. 담 옆에 이렇게 바짝 붙여 놓아 가지고요. 여자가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한다고 <laughs> 그러는데 여자가 하기로는 아마 좀 힘들 것 같아요. 자, 작업을 다 해놓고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나무는 봉지를 다 쌌습니다. 아, 근데 너무 바짝 나무를 붙여 심어 가지고요. 아, 허리가 엄청 아프네요. <laughs> 요 사이 파이프와 요 담 사이를 이렇게 들어가서 몸을 비틀어 가면서 이걸 치우니까, 자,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몸을 밖으로 눕히고 허리만 이 밑으로 안으로 넣어서요, 이 파이프 사이로 넣어서 이렇게 싸는데 엄청 힘들었습니다. 자, 포도 농사 짓지 마시고요. 그냥 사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요 한 나무는 이제 다 했고요. 이제 저쪽 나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나무는 그래도 좀 낮아 갖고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간도 저기보다 더 나옵니다. 자, 포도도 많이 자랐습니다. 포도가 더 크면 봉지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작을 때 싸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은 좀 많이 커졌습니다, 포도가.
자, 이쪽도 또 포도를 다 쌓아놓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포도 봉지를 씌운다고 그래서요 <laughs> 반쪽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반쪽은 남겨두고요, 반쪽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자가 하기는 아주 힘들 것 같아요. 엄청 허리도 아프고 힘듭니다. 자, 요 반쪽 마저 마무리를 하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이는 쪽부터 카메라에 잘 비치는 쪽부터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쪽은 낮아 가지고요, 저쪽보다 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자, 너무 높아도 허리가 아프고 너무 낮아도 허리가 아프네요. <laughs> 알맞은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싸면 됩니다. 다 싸고 반쪽만 다 싸고요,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요, 포도 봉지를 싸다가요 실수로요 제일 좋은 걸 이렇게 떨고 버렸습니다. 그래 가지고요 어디 마땅히 접붙일 데가 없어 갖고요, 여기 나무 사이를 깎아서요 요걸 한번 꽂아서 이렇게 한번 놔봤습니다. 살지 죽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요 이렇게 떨고 가지고 포도나무 줄기에다가 잎에다 매달라니까 자꾸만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여기 껍질을 살짝 까서요, 거기다가 끼우고 요 꽁꽁 묶고 놔 보았습니다. 요게 살지 죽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포도나무 여기도 다 했습니다. 자, 포도나무 밑에는 다른 작물을 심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왔다 갔다 하니까 밟히니까 신경 쓰여서 이제 엄청 힘듭니다. 자, 포도 농사 지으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laughs> 이 포도 봉지 씌우는 게 완전히 장난이 아니네요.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요. 예, 아, 포도 농사 지으시는 분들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자, 요 남은 거는요, 우리 집사람이 와서 체험하라고 남겨두고요. 요만큼 싸 주었으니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